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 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마이카플랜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현대자동차의 투싼 엔엑스포 모델 가져왔습니다. 딜러 전산에 총 육십여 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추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투싼 엔엑스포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천오백칠십만 원에 제시가 되어 있는데 네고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팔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이만 팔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굉장히 적게 타셨어요. 자, 그런 사용감 사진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쥐색 바디고요. 명암 대비가 확실해서 볼륨이 가장 살아있는 쥐색 바디입니다. 십팔 인치 휠타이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룸 상태, 내비게이션 추가 장착하셨고요. 자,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앞좌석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오토 홀드까지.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주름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운전석도 마찬가지고요. 뒷좌석 또한 아주 깨끗한 신차 상태. 핸들 그립, 후방 카메라, 전방 충돌 방지 보조장치, 차로 이탈 보조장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트렁크까지. 자, 성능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개인이 타셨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성능 올양호 받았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오늘 투싼 엔엑스포 모델 이천오백칠십만 원 네고 가능한 금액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